오하요 미나상, 안녕하세요, 미나상입니다. 오늘은 저의 후배 여자친구가 일본 분이라서 한국에도 자주 가고 한국 문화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들었는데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친구들끼리 어떻게 노는지 한번 여자친구분한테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식도 먹고 한국 술도 먹고 1차, 2차, 3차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가시죠. 이런 거 완전 일본 느낌이잖아.
그치, 그치. 전선 많고.
그니까.
한국, 이제, 일본 사람들이 한국 가면은 놀라는 게 전봇대가 없다고 그게 놀라잖아.
딱 갱성. 그래?
전선이 다 지하에 깔려 있잖아, 한국은.
한국이?
어,
기억이 안 나. 그랬나? 그래서 깔끔해 보이는 건가?
어, 어, 어.
건물들도 다 커가지고 으리으리하고.
그치.
진짜 온 거 같아, 치바. 제가 치바에서 대학 생활을 해서 오랜만에 치바 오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스테이지가 옛날 향수가.
안녕. 여자친구분이 유튜브 찍는 거 엄청 신기해하더라고요. 얼굴 나오네. <laughs> 유튜브 같아요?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저희는 지금 치바에서 여자친구분에게 한식을 소개시켜 주려고 한 식당을 찾고 있습니다. 쉬는 날이라 그런지 식당이 진짜 많이 닫았네요. 여기지?
응.
아, 여기 1번.
1번.
아, 1번?
네.
네.
아, 韓国人かっこいいでしょ。
<laughs> 삼겹살 일단 2인분 시킬까?
어.
삼겹살 2인분 하고요. 순두부 먹을까?
음, 순두부?
순두부?
순대라고 하긴 했어.
아, 순대? 순대 하나 주세요. 술. 여기 혹시 대리 부를 수 있나요?
대리?
네.
응.
아, 그래요?
술 마셔도 되죠.
술 마시죠? 참이슬飲みます? 일단 참이슬?
참이슬?
참이슬 하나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깍두기, 콩나물, 뭐 고추, 이거 시금치인가?
고추장아찌.
시금치 아니지?
심치인 것 같아.
오뎅.
형 얼음 넣어 여기다가?
응? 얼음을 넣어 소주에?
이렇게 하나 넣고 먹는 사람도 많잖아. 옛날에.
아, 내가 할게. はじめまして. 참이슬.
근데 여기는 16.5도다. 한국은 이제 16도야.
아, 여기다 세?
어.
어? 여기 참이슬 16.5도. 한국보다 세요. 건배. 짠.
아니,
아, 아이고야. <laughs> 에겐남, 테토남.
애견남.
知ってる? 에겐남.
애견남.
에스트롤 올리오스가 <laughs> 뭐 그런 거 있지 않나?
에스트로겐.
아, 그거.
아!
에토남?
에토남은 이제 반반 섞인 사람 느낌.
에토남 반반이야? 난 뭐야?
형은 내가 봤을 때 에겐남이야.
그게 뭐야?
좀 여성 호르몬이 많은.
야야, 테토남이지. 테토남, 응? 에스트로스테론.
에스트로겐.
그거나 그거나 똑같지 뭐.
진짜 늙었다.
어?
야, 늙은 거랑 상관없나 이거는?
그치.
못 마시잖아.
뭐가 좋아? 한국?
음식?
음식?
음.
근데 한국말 진짜 되게 잘한다.
やった。
아, 너무 잘하는데?
그 정도야?
말을 다 알아듣잖아.
아,
그냥 말을 다 알아듣고 뭐 좋아해요? 다 말하고. 진짜 잘한다. <laughs>
あとは日本にもメガコーヒー作んなきゃ。
아, 메가커피.
メガコピー。
아, 내가 커피를 좋아하는구나.
あ、うん。作んなきゃ。
아, 근데 메가커피가 싼데 양이 크니까.
순대.
우리 한국 사람이 다른 거 많이 줄 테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저희를 이쁘게 봐주셔서 고기도 좀 더 주셨답니다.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오, 맛있는데?
맛있어요?
응.
일본인 분들이 순대를 냄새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맛있게 먹어주니까 진짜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에고마.
아, 깻잎.
응.
エゴマの葉っぱ食べたい？
에?
食べたい?
皆さん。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laughs> 먹고 싶어요. 깻잎 먹고 싶다고 했더니 깻잎 주셨습니다.
나 한국에서도 삼겹살집 꽤 오래 일했어 나.
너도구나. 건배.
보이넥스트도어 알아요?
어?
보이넥스트도어.
보이넥스트?
그 보이 넥스트 도어.
김은학 닮았어요. 은학, 은학.
김문학? 문학?
응.
아, 김문학 닮았대.
김문화가 누구야? 김문학? 저요?
아, 형 옛날 사진 보여줘. 아, 진짜 20대? 그러니까 兵役行く前はめっちゃイケメンだった。 이따 형 옛날 사진 한번 보여줘봐.
아니야, 뭘 보여줘. 안녕하세요. 소주 좋아해요?
맥주보다 탄산가 お腹いっぱい。
맥주보다. 아, 味付いて る焼酎は
맥주는 탄산 때문에 배불러서 소주를 더 선호한다고 하시는 게 한국인 같아서 웃겼습니다.
味付き のいちご とか。
신기해? <laughs> 사장님, 저희 공깃밥 3개 주세요.
와, 오랜만에, 오랜만에 사장님.
응? 아.
고기 한번 보여줘야지. 이야, 너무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すみません. 절대 상추 안 먹지.
아, 형 상추 잘 안 먹어?
난 녹색이 싫어.
아, 진짜?
緑が嫌い。植物嫌だ。でもこれは好き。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주 2병 시켰는데 한 병에 1,500엔 비싸요. 아, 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혹시 카드 되나요? 어? 지갑이 없어. 제가 차에서 지갑을 안 들고 내려가지고 지금 차에서 지갑 가지고 왔는데 와, 큰일 날 뻔했네요. 깜짝 놀랐네. 아, 지갑 없어진 줄 알고. 후, 깜짝이야. 들어가서 바로 계산하겠습니다. 아, 저 너무 맛있네요, 여기. 다음에 치바 왔을 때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와서 이모가 있으니까 그때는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어.
네, 괜찮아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얼마 남았어?
응? 13,000원.
와.
2차로 노래방은 국룰이죠. 일본 노래방은 한국과는 좀 다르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노래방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 술을 무제한으로 마실 수가 있는데 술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맥주, 그리고 사와, 사와는 소주 플러스 탄산수, 칵테일, 하이볼 등이 있고 저희는 사와 무제한을 이용했는데 여기에는 음료수 무제한도 포함됩니다.
너 있어?
그리고 이런 시스템은 가라오케 매장에 따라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내용도 달라집니다.
はい, それで大丈夫です。야! 술 무제한으로 해서 300엔 추가했습니다. 300엔은 근데 싼데 사와밖에 추가를 못해요. 노래방 방이 어딥니까? 어디에요? <laughs> 乾杯 하자. 乾杯!
2차에서는 열심히 노래도 부르고 노래방에서 술도 한잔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3차 가시죠.
大根呼ぶと韓国人います？
あ、いらっしゃいますよ。
あ、本当ですか？
ええ。そこ一応
오늘은 술 한잔해서 친구한테 추천받은 대리기사님을 불렀습니다.
か、お客様、あと、
이렇게 와서 이거 아사히랑 킨묵이라고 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후배 일본 여자친구분이랑 한국에서 친구들과 노는 것처럼 같이 놀아봤는데요. 정말 편하고 재미있었다고 해가지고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에서 친구분들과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요즘 한국에서는 어떻게 노는지 궁금한데 댓글 한 번만 달아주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에 봐요. 안녕, 마타네.